프로젝트 파이낸싱입니다. 프로젝트 파이낸싱은 해당 사업, 즉 프로젝트의 수익성을 담보로 자금을 조달하는 공급자 금융 방식입니다. 즉 대출자는 사업자의 신용 또는 물적 담보를 기초로 대출을 실행하는 것이 아니라 신용이나 물적 담보를 기초로 대출을 하는 게 아니에요. 해당 사업의 사업성과 장래 현금 흐름을 보고 대출을 해주는 것이죠. 그러니까 기존 대출하고는 완전 다른 거예요. 즉 PF는 대규모 개발 프로젝트나 해외 건설 사업에 주로 활용되는데요. 개발에 소요되는 비용이 크고 위험 또한 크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한 프로젝트에 금융기관뿐만 아니라 여러 이해관계인이 참여하여 위험을 분산시킵니다. 프로젝트 파이낸싱을 그림으로 살펴보면은 모회사가 있긴 하지만은 프로젝트 회사가 주체가 되는 거죠. 프로젝트 회사는 해당 프로젝트의 사업성과 현금 흐름을 담보로 대출기관으로부터 자금을 대출받고 대형 개발 사업이나 해외 건설 사업을 시행 개발하여 수익을 내는 거죠. 그리고 이 수익을 대출기관에 상환하는 거예요. 프로젝트 파이낸싱의 특징입니다. 먼저 프로젝트 진행을 위해 발생한 부채는 전적으로 프로젝트 회사가 지게 되므로 모회사인 사업자는 추가적인 채무 부담 없이 프로젝트를 진행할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모회사가 있긴 하지만은 프로젝트 회사와는 별개라는 거죠. 모회사의 회계장부 외 금융이라 해가지고 부외금융이라고 하는 거예요. 프로젝트 파이낸싱의 주요 특징인 거죠. 두 번째는 프로젝트 회사 도산 시 대출기관은 사업자 모회사에게 채무 상환을 청구할 수 없어요. 이걸 비소구 금융이라고 하죠. 대출기관이 모회사한테 채무 상환을 요구할 수 없다라는 거죠. 다만 해당 프로젝트에서 발생하는 현금 흐름이나 자산 범위 내에서만 청구가 가능하다는 거죠. 비소구 금융인데 이런 범위 내에서만 제한적으로 소구할 수 있다라는 뜻이에요. 프로젝트 파이낸싱의 장단점입니다. 먼저 장점은 신용도가 낮은 사업자라도 사업의 수익성만으로 대출을 받을 수 있고요. 또한 사업자는 부외금융을 통해 채무 수용 능력을 제고시킬 수 있어요. 또한 비소구금융 또는 제한적 소구금융이므로 프로젝트가 실패하더라도 사업자, 즉 모회사는 채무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아요. 한편 PF는 위험이 큰 만큼 이자율과 수수료가 높죠. 그러니까 프로젝트가 성공하면 참여한 대출기관들이 높은 수익을 올릴 수 있게 됩니다. 반면 단점은 위험이 커짐에 따라 사업자의 금융비용 부담이 커지게 되고 대출기관의 프로젝트 심사에 많은 시간과 노력이 소모되며 예기치 못한 추가 비용 발생하죠. 그리고 복잡한 절차로 사업 지연의 가능성을 둘 수 있습니다. 프로젝트 금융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1번 특정 프로젝트로부터 향후 일정한 현금 흐름이 예상되는 경우 사전 계약에 따라 미래에 발생할 현금 흐름과 사업 자체 자산을 담보로 자금을 조달하는 금융기법이다. 그쵸? 프로젝트 파이낸싱은 부동산을 담보로 자금 조달하는 게 아니라고 했잖아요. 대신 미래에 발생할 현금 흐름, 사업 자체 자산 이런 것들을 담보로 자금을 조달하는 거죠. 2번 일반적으로 기업 대출보다 금리 등이 높아 사업이 성공할 경우 해당 금융기관은 높은 수익을 올릴 수 있죠. 3번 프로젝트 금융의 자금은 건설회사 또는 시공회사가 자체 계좌를 통해 직접 관리한다. 아니죠. 자체 계좌를 통해 관리하지 않고 위탁관리 계좌, 즉 에스크로 어카운트라고 하는데 이러한 위탁관리 계좌를 통해 관리합니다. 따라서 3번이 틀렸고 답이죠. 4번 프로젝트 금융이 부실화될 경우 해당 금융기관의 부실로 이어질 수 있다. 그쵸? 사업이 성공할 경우 금융기관이 높은 수익을 올릴 수 있는 반면 부실화되는 경우에는 엄청나게 손해를 볼 수 있으니까 금융기관의 부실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죠. 5번 비소구 또는 제한적 소구금융의 특징을 가지고 있다. 그쵸? 비소구금융 또는 제한적 소구금융은 프로젝트 파이낸싱의 주요 특징이라고 했죠. 사업주, 즉 모회사 말하는 거죠. 모회사가 특수목적회사인 프로젝트 회사를 설립하여 프로젝트 금융을 활용하는 경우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1번 프로젝트 금융의 상환 지원은 사업주의 모든 자산을 기반으로 한다. 아니죠. 모회사가 프로젝트를 설립했으면 각각 별개가 된다고 했어요. 따라서 사업주의 모든 자산을 기반으로 하지 않아요. 틀렸죠. 2번 사업주의 재무상태표에 해당 부채가 표시된다. 프로젝트 파이낸싱의 특징 중에 하나가 부외금융이라고 했잖아요. 즉 모회사의 재무상태표에 해당 부채가 표시되지 않습니다. 부외금융. 3번 해당 프로젝트가 부실화되더라도 대출기관의 채권 회수에는 영향이 없다. 아니죠. 해당 프로젝트를 믿고서 돈을 빌려줬는데 해당 프로젝트가 부실화되면은 일단 그 규모도 크지만은 잘못됐을 경우 사업주, 즉 모회사한테 대출 상환을 요구할 수도 없잖아요. 따라서 대출기관의 부실로 이어질 가능성이 크다고 했죠. 영향이 없다고 했으니까 틀린 지문이에요.
4번 일정한 요건을 갖춘 프로젝트 회사는 법인세 감면을 받을 수 있어요. 따라서 4번이 맞는 지문이고 답이죠. 5번 프로젝트 사업의 자금은 차주가 임의로 관리한다. 아니죠. 임의로 관리하는 것이 아니라 위탁관리 계좌, 즉 에스크로 어카운트를 만들어서 관리한다고 했잖아요. 따라서 틀린 지문이죠.
쉽다.